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시노인종합복지관 영양사 김태미입니다. 오늘의 영양교육은 골다공증의 예방과 식이요법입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성분이 충실치 못하고 뼈에 미세한 구멍이 많이 있다는 것으로 뼈의 화학적 조성이 변화 없이 단위 용적 내 골량이 감소되고 경미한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발생될 수 있는 미세 구조의 손상이 동반된 상태를 말합니다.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를 위한 식이요법의 기본은 골격 구성에 필요한 충분량의 칼슘, 적당량의 단백질과 인, 비타민 A, C, D의 섭취를 통해 최대 골질량을 확보하고 칼슘 평형 유지와 뼈 손실 억제에 목적을 둡니다. 칼슘 섭취 시에는 양적 고려뿐 아니라 칼슘 흡수와 이용성을 증진시키는 식이요법의 섭취를 증가시키고 그 흡수와 이용성을 저해하는 식이요인의 섭취를 제한함으로써 칼슘의 체내 이용성을 높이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칼슘 성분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효험을 보이는 새우를 이용한 버터칠리 새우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요리 어떠셨나요? 습하고 더운 날씨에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 여름입니다. 오늘도 홈복지관 건강한끼 동영상 보시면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